자, 7페이지 감가상각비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계속하는 강의는 기본적인 베이스가 없으면 듣기가 바로 다 이해하시기 힘들고, 상당한 경력이 있는 직원들이 듣는 거에 제가 맞춰서 거기에 강의를 하기 때문에 우리 경력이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이해 안 가시면 일단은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을 다 체크한 후에 나중에 일괄적으로 저에게 질의를 하시거나 따로 제가 이제 요 강의가 다 끝나면 신규 직원들을 위한 저기 기본적인 개념 설명을 하는 그런 또 동영상을 따로 저기 제작할 계획이니까 그때 또 한꺼번에 들으시면 됩니다. 먼저 감가상각비는 반드시 결산 조정을 하는 게 원칙이고 임의상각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. 즉 한도가 뭐 예를 들어서 3억짜리를 사서 그의 한도가 1억이면 1억까지 해도 되고 아예 안 해도 되고 뭐 그런 개념이에요. 근데 요걸 다 설명드리려면 좀 복잡하니까 어쨌든 임의상각이라는 거 요것만 아시면 되고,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범인의 임의상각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. 근데 이제 두 가지 예외가 있어요. 업무용 승용차, 이거는 반드시 5년 정액으로 강제로 균등 상각하셔야 되고, 감가상각 의제 적용 법인이 있어요. 중소기업 감면이나 창업중소기업 감면을 받는 회사들은 이것도 반드시 강제 상각을 하셔야 되고, 안 하면 법인 자체가 불이익 당합니다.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감가상각 대상 자산을 보면 기본적으로 이제 유형 고정자산이죠. 근데 요거 이제 세법에서 중요한 표가 두 개가 있어요. 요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좀 아시면 좋을 게 별표 5하고 별표 6이 있어요. 요거는 소득세 신고할 때도 요 법인세법에 있는 별표 5하고 별표 6을 그대로 적용합니다. 별표 5에는 건물 및 구축물하고 차량 운반구, 공기구 비품 요렇게 나와 있고, 별표 6은 사업용 고정자산이라고 나와 있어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단 건물 구축물은 아실 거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쭉 사오는 것 중에서 간단간단한 것들, 이거는 차량 운반구, 공구기구품 모든 업종에 그냥 기본적으로 있는 정도는 다 별표 5에 돼 있고, 이제 각 업종별로 예를 들어서 제조업이면 기계장치, 버스회사면 버스, 건설회사면 건설용 장비 같은 경우는 별도로 각 업종에 맞는 그 기계장치 목록들을 나 이런 것들이 있고 거기에 따른 다 내용 연수들을 따로따로 다 구분을 해놨어요. 그래서 별표 5하고 별표 6은 다르고, 우리 기장거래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세무조정을 하고 있는 여객회사가 하나 있고, 거기는 그 시내버스가 업종별 자산 별표 6을 적용받고, 건설회사에 건설용 장비가 있으면 그 건설용 장비는 별표 6을 적용받고 별표 5를 적용받는 건 아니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.